채널장의 주관과 한국, 중국, 일본 정통 동양명리학의 비전 데이터를 종합한 결과임을 밝혀둡니다. 안녕하세요. 차가운 기운이 물러나고 따뜻한 봄 기운이 돋아나는 2월입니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편안한 한 주 시작하십시오. 이번 주 2026년 2월 2주차 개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심도 깊게 분석해 드립니다. 돈복 가득한 한 주를 기대하십시오. 먼저 주간 총평으로 재물 흐름을 살핍니다. 이어서 재물운의 고비, 주의사항, 행운 개운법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별 맞춤 비책을 상세히 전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운세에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이번 주 개띠 재물운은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보다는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합니다. 작은 이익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하십시오. 섣부른 판단보다는 신중한 지혜가 필요한 한 주입니다. 특히 수요일과 목요일은 재물 관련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섣부른 투자나 과도한 지출은 피하십시오. 금요일에는 주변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항상 경계심을 늦추지 마십시오. 주변 조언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번 주 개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행운 아이템은 노란색 지갑입니다. 노란색은 금전운을 상징하며 재물을 모으는 기운을 북돋습니다. 댓글에 나는 복덩이다 라고 남기면 큰 재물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1946년생 개띠 여러분, 오래된 인연과의 만남에서 뜻밖의 재물운이 열립니다. 건강을 우선하며 안정적인 투자를 고려하십시오. 현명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1958년생 개띠 여러분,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 기회가 찾아옵니다. 전문가 조언을 구하며 신중하게 접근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1970년생 개띠 여러분, 현재 진행 중인 일에서 실질적인 재정 이득을 얻습니다. 동료나 파트너와의 협업이 재물 증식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겸손한 자세로 임하십시오. 이번 주 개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위한 모든 조언을 드렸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한 주를 보내십시오. 나는 돈복이 터진다라고 외치세요. 운이 더욱 커집니다.